방금도 잘린 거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 용량이 너무 많아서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3부, 2부 다시 이어지는 거고요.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불편하셔서. 이거는 슬라이스된 토핑들이랑 그런 또 떡 토핑, 빵, 그리고 파, 고추 이런 것들 토핑 국수라고 하셨는데 진짜 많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토핑들 최대한 빨리 휴대폰 고정을 해서 카메라 동영상을 찍는 그런 거를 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이건 그릇들이에요. 그릇과 숟가락, 포크, 칼 이렇게 요런 거 3개. 그리고 이거는 우동 그릇인가요? 요것도 그릇인데 요거는 만드신 건가 봐요. 진짜 잘 만드셨네. 와, 이런 금손 본받고 싶습니다. 이거는 그냥 요거는 이 냄비는 뚜껑은 열리지 않더라고요. 장식품인가 봐요. 네, 요렇게 진짜 급하게 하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 곧 엄마가 와가지고. 네, 요렇게 요거는 표현제들이에요. 진짜 많이 주셨고, 버터 표현제, 고춧가루, 밥알 표현제, 스노우 파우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점토인가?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는 파슬리, 튀김가루. 엄청나게 많은 샐러드 파우더까지 이렇게 표현제들이었습니다. 완전 많죠? 진짜 너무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너무 죄송할 따름입니다. 네, 요거는 점토들입니다. 먼저 이렇게 천점 완전 많이 주셨네요. 폴리머 클레이 이거 딱딱해가지고 진짜 저는 소프트 가지고 있는데 되게 다르더라고요. 살짝 굳은 하티, 그 소량 아니에요. <laughs> 이건 데코돌. 제가 가지고 싶었던 점토들이 다 여기 모여있네요. 이거는 모데나 황토 점토인데 이거는 지점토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총 6가지 종류의 점토들을 많은 양을 이렇게 푸짐하게 주셨네요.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이벤과 당첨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거는 생크림. 어떻게 쓰는 건지는 잘 모르지만 차츰 배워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직접 만드신 모닝빵인가봐요. 완전 잘 만드셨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편지 소개했었나? 일단은 진짜 제가 휴대폰이 요즘 그래도 너무 많이 걸려서 이렇게 3부까지 나누어진 거 너무 죄송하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동영상까지 봐주신 분들, 그리고 판다콩스 미니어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조금 빨리 해서 많이 없어 보이는데 진짜 완전 많아요. 이렇게 방금 소개드린 거, 그리고 요거 진짜 완전 많이 주셨는데 이건 DIY 포장용품, 이것만 해도 지금 두께가 휴대폰을 넘죠. 이렇게 한 뼘보다 더 많네요. 이게 여러분 박스에도 다 넣으면 가득 안 찰 정도예요. 안 닫힐 정도예요. 그리고 이 토핑, 요것도 토핑한 케이스, 그리고 요거는 통등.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다 됐고요. 잘 안 닫히죠, 이렇게. 진짜 박스도 완전 크고 이런 이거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뭔가 앞으로도 판다콩스 미니어처님 구독 절대 안 풀 거고요. 성의글 많이 달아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그렇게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홍보는 친구들한테 했는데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카스에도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미니어처를 만들까요? 액괴를 만들까요? 일단은 미니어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